내 이름은 코토게 카부토.
비켜라, 고토게. 닌 아무 다음에 죽여주마.
키도, 네가 왜 대체 여기에? 아모우구미 본부를 습격한 텐노지구미의 키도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한 야쿠자다. 아모우구미와 텐노지구미 키도파의 전쟁이 드디어 대단원에 접어들었다. 이 전쟁에서 죽은 사람만 몇 명이던가. 피로 피를 씻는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이날 아모우구미의 전투원은 대부분 외근을 나가 있었다.
지금의 방비가 가장 허술한데 아무씨, 당신의 목은 제가 가져갑니다.
키도는 조직원들이 자리를 비운 틈을 타 단신으로 본부를 습격했다. 그런데 문을 지나기 직전 스나가 형님이 나타났다.
그도 형님의 원수!
너희가 아사쿠라를 죽였어!
소중한 이를 잃은 자들의 치열한 접전.
진짜 <coughs> 상처가 너무 커. 이 이상은 위험해.
내게 죽음의 개념 따윈 없다. 덤벼라! 하필이면 다리를 다치다니.
양측 모두 크게 다쳤다. 그때 키도가 현명하게 결단을 내렸다.
그 꼴로 봐선 움직이긴 글렀어. 스나가, 닌 나중에 천천히 죽여주마.
야! 거기 안 서!
그는 스나가 형님과 결판을 내지 않고 아모우구미 본부로 향했다. 그렇게 키도는
내부 구조는 빠짐없이 외웠다. <coughs> 물론 아모우의 위치도.
아모우구미 본부에 침입하는데 성공했다.
아버지, 아사쿠라! 지켜봐줘! 내 아모우를 죽이고 텐노지구미의 정점에 오르는 모습을!
문 앞을 지키던 말단 조직원들이 키도에게 맞섰지만
키도, 네 놈이 발표했군. 이 자식!
그들에 비해 키도의 전투력은 압도적이었다.
잘 가라. 아모우구미에 들어간 너희 자신을 원망해라.
두 사람은 발포조차 못하고 머리에 총을 맞아 사망했다. 그러나 키도의 부상도 심각했다.
스나가 배를 아주 아작을 내버렸군. 과연 얼마 동안 버틸 수 있을지.
여느 때 같으면 후퇴하고도 남을 만한 큰 상처였다. 그러나 그에겐 물러날 수 없는 이유가 있었으니
키도, 사흘 안에 성과를 내라. 실패할 시 관동 침공계획에서 네 이름을 빼겠다.
텐노지구미 본부가 키도를 독촉했기 때문이었다.
사흘이면 충분합니다. 모두가 인정할 만한 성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출세하려면 지금 결과를 내야 한다.
반드시 보스가 되겠어. 아버지의 고물, 아사쿠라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키도의 부친은 한낱 말단 깡패였다.
주이치로, 약속을 지키지 못해 미안하다.
보스가 되는 것이 꿈이었으나 이를 지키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 그리고 학창시절부터 키도와 동고동락한 아사쿠라는 형님이 정점에 서는 모습 저 세상에서 지켜보겠습니다. 키도가 보스가 되기를 바라며 싸늘하게 죽어갔다. 키도는 절대 물러설 생각이 없었다.
이런 데서 죽을 순 없어. 아모우의 목을 따서 오사카로 돌아간다.
그리 중얼거리는 키도의 눈에는 불굴의 의지가 깃들어 있었다. 그 무렵 나와 부두목은 본부 안에서 총성을 들었다. 근방에서 전투가 치러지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래, 함정에 빠진 걸지도 모르겠군. 적의 습격일지도 몰라. 본부에도 최소한의 경호 인원은 남아있었다. 습격자가 만약 키도라면 큰형님이 위험하다. 하지만 상대가 키도라면. 이날 우리는 무라사메초에 키도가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다.
키도 조이치로 반드시 찾아낸다.
설령 죽는 한이 있어도 숨통을 끊어놓겠어. 그런 탓에 정예 조직원들은 키도를 찾으러 외근을 나가 있었다. 키도는 아모구미 본부 구조를 샅샅이 꿰고 있었다.
아모가 본가에 있는 건 이미 알고 있다. 이대로 쭉 가면 보스의 방이다. 목 씻고 기다려라, 아모.
키도는 큰형님을 살해해 큰 공을 세울 작전이었다. 그런데 그때 역시 니놈 짓이었군, 키도! 키도의 앞에 한 사내가 나타났다. 바로 부두목님이었다. 여긴 절대 못 지나간다! 죽어라! 부두목님은 키도를 보자마자 발포했다.
어서롭구나, 아쿠츠!
우와! 하지만 키도는 총알을 보란듯이 회피했다. 그 순간 부두목님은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끼고 예감이 안 좋아! 수풀 뒤쪽으로 몸을 던졌다. 하지만 키도는
조금 전에 답내다. 잘 가라, 아쿠츠!
이미 부두목님을 조준한 상태였다. 부두목님은 필사적으로 몸을 틀었지만 총알은 부두목님의 옆구리를 무자비하게 관통했다. 자신의 몸을 던져 키도를 막아보려 했지만 반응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빨라! 하반신에 힘이 안 들어가! 놈은 부상을 입었음에도 경이로운 전투력을 보여주었다.
저놈 하나를 찾겠다고 수풀을 뒤지는 건 시간 낭비다. 어차피 움직이지 못할 테지. 아쿠자, 기다리고 있어. 나중에 천천히 죽여줄 테니까.
그렇게 키도는
여기 있군.
큰형님이 계신 건물에 다다랐다. 다음 순간
쿠도 형님의 원수!
막내인 하야미와 타나카가 목숨을 걸고 키도에게 달려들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다.
잔챙이 주제에 누구한테 덤비는 기야!
키도는 두 사람을 단칼에 쓰러뜨렸다.
내게 두 번이나 칼을 들이대다니. 그 근성은 높이 사 손수 죽여주마.
하야미한테서 떨어져! 키도! 나도 휠체어를 탄 채 안뜰로 나왔다. 다음 순간 나는 발포했다. 여긴 네가 함부로 들어올 곳이 아니다! 죽어라!
아, 어림없다!
하지만 키도는 그마저도 완벽하게 피했다. 심지어는 내가 발포한 것과 거의 비슷한 속도로
고토게, 니였나?
도리어 내게 발포하는 게 아닌가. 필사적으로 몸을 틀었지만 총알은 옆구리를 꿰뚫었고 나는 휠체어에서 떨어지고 말았다.
그 꼴로 내게 덤비다니 근성하는 대단하구나. 아주 재미있어. 발버둥 쳐도 소용없어. 칼로 끝장을 내주마.
상처가 벌어지건 말건 상관없다. 네가 쿠도 형님을 죽였어. 설령 여기서 죽더라도 상관없다. 넌 나랑 같이 지옥으로 간다! 아모구미 전투원을 얕보지 마라! 얼마든지 덤벼라! 키도!
큰 몸으로 말은 잘하는구나. 고토게, 죽이긴 아까운 사내야.
키도가 나를 죽이기 위해 돌진해왔다. 그리고는 심장을 향해 칼을 휘둘렀다.
죽어라, 고토게!
나는 간신히 칼을 받아내는데 성공했다. 스나가 형님과의 사투로 생긴 상처가
젠장, 피를 너무 많이 흘렸나? 몸이 뜻대로 안 움직여.
키도의 움직임을 둔하게 만들었던 것이다. 그러나 큰 상처를 입고도 키도는 나를 압도했고 단숨에 밀어붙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죽어라, 고토게!
키도의 칼이 내 몸을 가차없이 베었다. 한방 먹었군. 그래도 아직은 시간을 버려야 한다. 아까 말했지. 같이 지옥으로 가자고. 나는 쓰러지면서 놈에게 발포했다.
그 근성 하나는 인정해주지.
이런 엉성한 조준이 성공할 리가 없다. 그건 알고 있다. 그때였다.
고토게한테서 떨어져라. 넌 내가 상대해주마.
큰형님께서 총을 든 채 모습을 드러내신 게 아닌가. 그 순간 키도의 눈이 큰형님을 포착했다.
드디어 찾았다. 아모. 하긴 안에 있으나 밖에 있으나 죽는 건 마찬가지지. 안 그래?
키도의 총구가 큰형님에게 향했다. 하지만 난 아직 죽지 않았다. 어딜 감히. 하지만 키도는 총알을 피함과 동시에 발포했고,
방해하지 마라!
나는 오른쪽 어깨를 다쳐 총을 떨구고 말았다. 그 직후 큰형님께서 발포하셨다.
그만두지 못할까? 소용없다.
우리로서는 극도의 집중 상태에 들어간 키도를 막을 수 없었다. 그리고 키도가 큰형님을 조준했다.
이제 끝이다. 아모우, 저 세상으로 가라!
그런데 다음 순간
오!
누군가가 큰형님의 옷깃을 잡아끌었다. 그렇게 총알은 빗나갔다.
횡횡활보, 감히 이곳에 함부로 들어왔겠다.
그곳에 있었던 것은
와나카, 돌아왔구나.
큰형님, 안심하십시오. 저자는 이 와나카 소이치로가 처리하겠습니다.
무라사메초에 있던 와나카 형님이 본부로 복귀한 것이다. 그리고 또 한 명,
이 자식, 훼방을 놓다니! 우리가 웃었나봐, 키도. 내장을 스무디로 만들어줄까?
코바야시 형님이 그곳에 나타났다.
이렇게 빨리 어떻게? 계산대로라면 10분 뒤에나 도착할 텐데.
키도는 치밀하게 계획을 짰다. 그러나 어째선지 시간이 맞지 않았다. 본부를 습격하기 전
난 이제 지금 목숨이다.
스나가 형님과 격돌한 것까지는 놈의 계획대로였다. 그런데 가장 먼저 울려 퍼진 총성을
총소리?
본부 안을 순찰하던 하야미가 들었던 것이다. 본부의 경비는 허술했다. 이에 경각심을 느낀 하야미는
와나카 형님, 코바야시 형님, 제발 아무나 좀 받아주세요.
무라사메초에서 키도를 찾던 두 형님에게 미친 듯이 전화를 걸었다. 아모구미 최강전력 두 명이 등장하면서 전황은 극적으로 달라졌다.
더는 도망칠 곳은 없어. 넌 지옥행 확정이다.
나미야비타벌, 나미야비타벌. 자, 키도, 이승과 작별을 고할 시간이다.
그럼에도 키도의 시선은 큰형님만을 향해 있었다.
이 몸으로 저 둘을 상대하는 건 무리다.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뿐. 아오모의 숨통을 단숨에 끊고 도망친다.
놈은 냉정하게 머리를 굴렸다. 다음 순간
아오모, 너만은 반드시 죽인다!
키도가 엄청난 속도로 발포했다. 이에 와나카 형님은 즉각 대응했다.
큰형님, 무례를 용서하십시오.
오!
큰형님을 끌어당겨 총알의 궤도에서 벗어난 것이다. 키도는 곧바로 다음 발포를 준비했다.
그거 하나 피했다고 기고만장해지긴. 아니,
그런데 키도의 얼굴이 딱딱하게 굳었다. 왜냐하면
어느 분께 감히 총질이냐.
코바야시 형님이 바로 지척까지 다가왔기 때문이었다. 이윽고 코바야시 형님의 그린이 장렬했다.
쿠도 형님의 복수다. 지옥행 확장 그린 그린! 꼭 당할 수 없다.
키도는 아슬아슬하게 전방으로 피했다. 그리고는 칼을 쥔 채 소리쳤다.
아모, 내를 위한 제물이 되어줘야겠다.
외침이 끝나는 즉시 놈은 큰형님을 향해 달려나갔다. 그러나 그걸 지켜만 보고 있을 코바야시 형님이 아니었다.
어딜 도망가.
형님은 투척용 칼을 키도에게 던졌다. 그럼에도 키도의 집념은 꺾이는 법이 없었다.
겨우 이 정도로 내가 멈출 것 같나?
키도와 큰형님 사이를 가로막은 건 와나카 형님이었다.
나미아비타불, 나미아비타불.
등골이 얼어붙을 만치 싸늘한 시선이 키도를 향했다. 다음 순간 와나카 형님의 검이 날아들었다.
이 땅에 허락 없이 뿌리를 내리려 하다니 어불성설. 지옥으로 보내주마.
야! 여기구나!
그런데 키도가 간발의 차로 공격을 피하는 게 아닌가. 하지만 최상의 컨디션인 와나카 형님과 달리 키도는 이미 만신창이었다.
그거 하나 피했다고 거만 떨지 마라.
다음 순간 일본도가 마치 벽을 맞고 튕겨나오듯 역방향으로 날아들었다. 와나카 형님이 일본도를 번쩍 올려쳤다.
제비 반환!
키도의 몸에 깊고 기다란 상처가 생겼다. 천하의 키도라도 더는 버틸 재간이 없었다.
이건 치명적이다.
그러나 마지막 집념인가?
아직, 아니, 아직 아니야.
놈은 쓰러지기 일보 직전임에도 꿋꿋하게 두 다리로 서 있었다. 그리고는 품에서 무언가를 꺼내어 던졌다.
이게 마지막 수단이다. 받아라.
그것의 정체는 바로 수류탄이었다.
이런.
다음 순간 와나카 형님은
으아!
검의 옆면으로 수류탄을 받아쳤다. 그 결과 수류탄은 얼마간 날아간 끝에 공중에서 폭발했다. 키도는 그 틈을 파고들었다.
수류탄을 던진 순간에 큰형님을 향해 돌진한 것이다.
밖에서 차가 대기 중이야. 아오모를 죽이고 저 창문으로 도망친다.
키도는 도주 루트까지 확보해두었다.
반드시 성공한대! 내겐 후퇴란 없다!
그때 키도의 모습은 마치 아수라를 연상케 했다. 놈은 마치 공간을 가르듯 힘차게 돌진했다.
아모! 지옥으로 보내주마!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
연이은 공격을 뚫고 찾아온 마지막 기회. 그렇게 키도는 칼을 휘둘렀다.
내 승리다! 아모! 감히 누구한테 손을 대는 거냐? 이 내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는데.
힘이 빠진 키도의 팔이 축 늘어지기 시작했다.
안 돼. 힘줄이 뚝 끊어졌어. 그런다고 물러날 순 없어! 아버지! 아사쿠라! 내게 힘을 빌려줘!
키도가 왼손으로 총을 조준했다. 그러나 와나카 형님이 눈 깜짝할 새에 키도의 왼손을 절단했다.
이 와나카 소이치로가 있는 한 큰형님께 손끝 하나 못 댄다.
다음 순간
키도, 쿠도 형님의 복수다. 이런.
코바야시 형님이 키도의 바로 지척까지 다가왔다.
아드 그린 그린! 넌 지옥행 확정!
그 누구도 당해내지 못할 장렬한 그린이었다. 키도는 실끄러진 마리오네트처럼 힘없이 무너져 내렸다.
아버지, 아사쿠라, 약속 지키지 못했다.
그렇게 키도는 바닥에 대자로 쓰러졌다.
아버지, 내 기량이 부족했다. 아사쿠라, 난 재능이 없었나 보다. 미안하다.
누가 봐도 키도의 생명은 바람 앞에 등불이나 다름없었다. 빈사 상태인 키도에게 큰형님께서 다가가셨다.
키도, 너는 쿠도를 죽인 아모구미의 숙적이다. 죽은 조직원들을 위해서라도 너를 반드시 죽일 것이다. 허나 곧 망자가 될 너에게 이 말을 해주고 싶다.
너의 집념은 가히 혀를 내두를 정도였다. 부하들의 신뢰도 두텁다고 들었다. 재능은 충분하고도 남았다. 조직만 달랐다면 보스가 되고도 남았을 것이야. 이건 죽음을 앞에 둔 강적에게 건네는 마지막 온정이다. <coughs> 어머씨, <coughs> 인격자라는 말은 이렇게 들었습니다만 과연 아량이 남다르시군요. 고맙습니다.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습니다. 여러분께 원한은 없었습니다. 정말 <coughs> 죄송했습니다. 아, 몸이 싸늘하게 식어간다.
그렇게 아모구미를 발칵 뒤집은 텐노지구미 키도파의 수장 키도 조이치로는
아버지, 다시 태어나도 당신의 아들로 태어날 수 있기를. 아사쿠라, 또 나와 만날 수 있기를. 두 사람을 다시 만나기 전에 먼저 저승으로 가야지.
아모구미 본부 안에서 장렬한 죽음을 맞이했다. 키도와 사투를 벌였던 스나가 형님은 다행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
스나가 형님, 몸은 좀 어때요?
내게 지금의 개념 따윈 없다. 황천길 가는 줄 알고 시겁했을 뿐이지.
어쨌든 죽을 뻔했단 거잖아요.
나와 부두목님, 하야미도 다행히 목숨에 지장은 없었다. 또 장기 입원 신세를 져야 하겠지만 말이다.
고토게 형님, 이제 아프시면 안 돼요.
그러게나 말이다.
모두가 시간을 벌어준 덕에 제때 도착할 수 있었다. 고맙다.
이리하여 텐노지구미 키도파를 완전히 쓰러뜨렸다. 하지만 본격적인 전쟁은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키도는 대단한 사내였다. 놈은 단 혼자서 쿠도 형님을 비롯한 7명의 사망자를 내고 부두목님과 스나가 형님을 비롯한 6명에게 중상을 입혔다. 키도는 아모구미를 쑥대밭으로 만든 원수였다. 그러나 그가 망자가 된 지금은 이렇게 말하고 싶다. 텐노지구미 키도 조이치로.
내는 참 복받은 놈이다.
적이지만 실로 놀라운 사내였다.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